Hello everyone. 여러분들 잘 지냈어요? 오늘 이지링크 스타터 쓰리의 마지막 과예요. 벌써 레슨 십이랍니다. 오, 이거 이제 끝나면 여러분들은 이지링크 스타터 크게 세 권, 세 권의 네, 그 모든 과정을 마친 거예요. 자, 그동안 수고 많았고요. 오늘 마지막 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제목은 이 단어를 본 적 있나요, 우리 친구들? 자, 일단 스, 그쵸? 스. 그 다음에 W는 워 발음인데 E가 두 개 있을 때는 이 소리가 나거든요. 합치면 스, 위, 트, sweet. Do you like sweets? 자, sweet은 달콤한 이란 뜻이에요. 또 sweet 이렇게 하면 단 것, 단 음식들이라는 뜻이 되죠. Sweet 너무너무 좋아하죠, 우리 친구들. 캔디, 초콜릿, 젤리 이런 것들이요. 자, 아무튼 sweet는 무슨 뜻이라고요? 네, 달콤한 이라는 뜻이에요. 적어볼게요. 그리고 dreams. 자, 이 A도 이 발음이 난답니다. 그래서 dreams, dream. 어? Dream 들어본 적 있나요? 자, dream은 꿈이라는 뜻이에요. 또는 어, 달콤한 꿈. 우리 한국어로 좋은 꿈 꿔 할 때 있죠. 그거 영어로 sweet dreams라고 한답니다. 자, 그러면 단어 한번 해볼게요. 오늘 단어는 보니까 꿈에 관련된 거 같은데 어, 어떤 단어가 나올까요? 자, 여러분들 준비됐죠? 항상 단어 읽을 때는 포인트.
Lesson twelve. Sweet Dreams. Words. Listen, point, and repeat. Dream. Work. Golf. Bone. Penguin.
자, 우리 원어민 선생님 발음 들을 때는 아, 비행기 영어는 이렇게 발음하는구나 하고 최대한 똑같이 발음해 보도록 해요. 자, 첫 번째 단어는, 단어는 dream. 네, 방금 했죠? 네, 꿈이라는 뜻이고요. 꿈꾸다 라는 뜻도 있거든요. 꿈꾸다 라고 적어볼게요. 꿈꾸다.
어, 얘가 지금 빨간 머리 남학생이 꿈꾸고 있네요. He's dreaming. 자, 그 다음 단어는 어, 이 사람이 뭐 하는 것 같아요? 안경을 쓰고 네, 일하는 것 같죠? 자, 발음은 work, work, 일하다. 우리 참고로 얼마 전에 walk라고 하는 거 했었어요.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중간이 자, work는 R이고 walk는 L이거든요. 근데 L인데 여기 L이 선생님이 그때 얘기해 줬는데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work가 아니라 walk예요. walk는 걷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한번 써봐요. work는 일하다, walk는 걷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단어는 이거는 다 알고 있을 거예요. golf, golf. 이거 뭐죠? 네, 골프. 자, 골프 알죠? 이렇게 막대 같은 걸 사용해서 작은 공을 구멍에 넣는 그러한 스포츠예요. 자, 그 다음 단어는 bone, bone. 어, 우리 마지막에 이가 있으면 중간에 있는 모음은 원래 그 소리가 나게 하잖아요. 그래서 O는 O 소리니까 bone이 된답니다. 자, bone은 딱 봐도 알겠어요. 뼈. 네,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단어. 이것도 알 것 같아요. 자, penguin. 자, 펭귄은 펭귄이죠. 펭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자, 오늘 단어는 이렇게 다섯 개가 됐습니다. 자, let's talk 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talk가 아니라 talk. 중간에 L이 소리가 없어요. 엘케이 할 때 L이 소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talk. 카카오 톨크가 아니라 카카오 talk. 말하다 라는 뜻이죠. 자, 읽어볼게요. 시작. What time do you go to bed? One more time. What time do you go to bed? 자, go to bed가 한번 적어볼게요. 자다 또는 자러 가다.
What time은 몇 시에, time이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몇 시에 do you go to bed? 자러 가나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몇 시에 자러 가요? 선생님은 좀 늦게 자는 편이어서 여러분의 입장에서 쓴다면 어, 거의 뭐 아홉 시, 열 시면 자지 않아요? 그쵸? 어린이들은 일찍 자야 쑥쑥 크니까. 그러면 나는 열 시에 다 자러 갑니다. 한번 해볼게요. I go to bed. 네, bed가 침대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옛날에 bad 그건 나쁜이었고 이건 침대. 자, 몇 시에 할 때는 at을 쓰거든요. at. 그 다음에 아홉 시면 아홉 시, 열 시면 열 시 이렇게 쓰면 돼요. 네, 있죠? I go to bed at ten. I go to bed at nine. 자, 그 다음 Do you dream often? 한 번 더요. Do you dream often? 자, 너는, 자, often은 밑에 쓸게요. 모르는 단어니까 자주라는 뜻이에요. 너는 자주 꿈을 꾸니? 뭐, 여러분들 꿈 자주 꿔요? 선생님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는데 그냥 yes I do 라고 해볼게요. 아닌 친구들은 no I don't 라고 쓰면 되는데 요 정도는 이제 쓸 수 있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선생님이 적어줄게요. No I don't. 글씨 예쁘게 쓰세요. 자, 칠십칠 페이지 sight words 해볼까요?
Sight words. A. Listen and repeat. Then stick. About.
About, it, don't.
It's. Don't. B. Listen, point, and say. I dream about soccer.
I dream about soccer.
I dream about golf.
I dream about golf. 네. 자, 첫 번째 단어는 about, about. 자, O, U는 아우 소리 나잖아요. 그래서 about. 뭐뭐에 대해 라는 뜻이에요. 적어볼게요. 뭐뭐에 대해. 자, it는 이게 원래는 뭐냐면 it is거든요. 이걸 이렇게 줄였어요. It 이렇게. It은 그것은 이란 뜻이고 is는 이다. 그것은 뭐뭐이다.
자, 그리고 don't는 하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뭐뭐 하지 않는다. 오늘은 뜻이 좀 기네요. 마지막 십이 과라서 그런가? Don't는 뭐뭐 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나는 피자 안 좋아해. 그 피자 안 좋아하는 학생들이 은근히 많거든요. 치킨 안 좋아하는 학생들은 별로 못 봤는데 피자 안 좋아하는 학생들 많아요. 그러면 나는 피자 안 좋아하는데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I don't. 자, 좋아하는 건 like니까 like pizza 이렇게 쓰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 말하지 말고 한번, 아, 쓰지 말고 말만 해봐요. 나는 뭐 할까요? 어, 꿈꾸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할까? I don't dream 이라고 하면 되고요. 자, 나는 햄버거 안 먹어. 음, 선생님 딸 햄버거 안 좋아하거든요. 좀 가끔 맛있는 거 먹는데 나 햄버거 안 먹어. 그럼 어떻게 할까요? 먹다는 eat이었잖아요. I don't eat hamburger 이라고 하면 돼요. 자, B번 한번 해볼게요. I dream about soccer. 자, 나는 꿈꾼다. About soccer. 아까 about이 뭐뭐에 대해였죠? 아, 축구에 대해서 꿈꾼다. 자, 그 다음 I dream about golf. 이건 무슨 뜻이겠어요? 네, 한번 읽어볼게요. 미안해. 읽을 시간 안 줬죠? 나는 골프에 대해서 꿈꾼다. 이런 뜻이겠네요. 자, 다음 페이지. 와, 스타터 쓰리의 마지막 본문이에요. 한번 들어봐요. 자, look at the picture. 일단 보, 듣기 전에 그림을 보면 maybe they are dreaming. 꿈꾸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심지어 강아지도 꿈을 꾸고 있네. 오늘 새로운 강아지가 나왔어요. 그런 것 같죠? 네, 귀엽네요. 한번 listen and repeat.
Sweet dreams. Yawn. It's time for bed. Sweet dreams, everyone. Mom dreams about work. Dad dreams about golf. Andy dreams about school. My dog dreams about bones.
I dream about penguins. I don't want to wake up.
네, 여러분들 잘 읽었어요. 자, 제목은 Sweet Dreams. 선생님 아까 좋은 꿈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적어볼게요. 좋은 꿈 꿔. 자, 여러분들 밤에 이제 엄마 아빠랑 인사할 때 뭐 잘 자요 이런 얘기 하죠. 그게 영어로 Sweet Dreams예요. 좋은 꿈 꿔 또는 Good night 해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단어는 yawn이라고 하는데 이게 그냥 좀 기지개 켜면서 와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후암이라고 <laughs> 적어볼게요. 후암, 함. 자, 그 다음 따라해보세요. It's time for bed. 한 번 더. It's time for bed. 자, it's time 한번 줄쳐볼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뭐뭐 할 시간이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할 시간이다. 자, 선생님도 이렇게 또박또박 예쁘게 글씨를 쓰는데 여러분은 배우는 학생이에요. 더 예쁘게 글씨를 써야 되겠죠? 글씨를 쓰는 정성만큼 정성 들여서 공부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it's time은 뭐뭐 할 시간이다고 for bed. bed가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침대라고 했죠. 자, 요거는 이렇게 B A D라고 쓰면 나쁜이고요. B E D는 침대예요. 자, 선생님이 쓰는 거 다 잘 쓰고 있죠? Bed, 나쁜, bed, 침대. 자, 그래서 it's time for bed는 무슨 뜻일까요? 네, 침대를 위한 시간, 다시 말하면 잘 시간이다. 앞으로 선생님도 어, 잘 시간이야 라고 할 때 it's time for bed 라고 한번 해볼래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It's time for bed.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점심시간이야 하면 어떻게 할까요? It's time for lunch time. 네, 점심 식사 시간 lunch time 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Sweet dreams everyone. 한 번 더 해볼까요? Sweet dreams everyone. 자, everyone은 모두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꿈 꿔요. Everyone 모두들. 좋은 꿈 꾸세요. 모두. 오늘 여러분들 sweet dreams everyone. 자, 그 다음 따라하세요. Mom dreams about work. 이어서 해봐요. Mom dreams about work. 자, 엄마는 꿈꾼다. 어? 근데 왜 꿈에 s가 붙어 있지? 자, 우리 기억나요? Mom이 뭐랑 똑같죠? She랑 똑같죠? She, he, it이랑 똑같은 거는 또는 she, he, it은 동작에 뭘 붙인다고 했어요? 맞아요. S를 붙인다고 했어요. Mom dream이 아니라 Mom dreams. 계속 나오는 거니까 꼭 기억하고 스스로 생각해서 깨닫기 바래요. 자, 엄마는 꿈꾼다. 뭐에 대해서 꿈꿔요? About work. 와우. 엄마는 일에 대해서 꿈꾼다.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쌤이 가, 가끔 일이 엄청 많을 때 일을 막 하고 자잖아요. 그러면은 자다가 일 꿈꿀 때 많거든요. 근데 그러면 진짜 얼마나 억울한지 몰라요. 아니, 하루 종일 일하다가 잠깐 자는데 그때도 일하는 꿈을 꾼다니까요. <laughs> 정말 화나는 일이에요. 자, 그 다음 아빠는 무슨 꿈 꾸는지 보자. Dad dreams about golf. 이어서요. Dad dreams about golf. 자, Dad도 마찬가지로 뭐기 때문에 네, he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물건 하나. 그래서 동작에 s를 붙여요. 선생님처럼 쓰세요. S 동그라미 하고. 아빠는 그래도 좀 괜찮네. 아빠는 뭐에 대해서 꿈꿔요? 아빠는 골프에 대해서 꿈꾼다. 그래도 일 꿈보다는 골프 꿈이 낫지 않아요? 골프는 재밌으니까. 선생님 쳐본 적은 없지만 되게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 Andy dreams about school. One more time. Andy dreams about school. 얘도 좀 싫겠다. 자, 앤디는요. 이거는 뭐냐면 남자 이름이거든요. 남자 한 명이니까 역시 자, dream에다가 네, s가 붙었네요. 선생님처럼 예쁘게 다 쓰세요. 자, 앤디는 얘는 남자애 같아, 그죠? 뭐에 대해서 꿈꾸냐면 school 뭐였죠? 기억나요? School? 네, 학교에 대해서 꿈꾼다. 적어볼게요. 앤디도 싫을 것 같아. 그죠? 학교 가는 거, 아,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지, 참. 학교에서 근데 공부하는 꿈 꾸면 싫고 노는 꿈 꾸면 좋고. <laughs> 그쵸? 자, 그 다음 My dog dreams about bones. 연결해서요. My dog dreams about bones. 자, 또 dream이 아니라 dreams네. 왜 그럴까? 이때는 어, 선생님 여기 색깔을 잘 썼네. 어쨌든 자, 강아지는 사실은 뭐 사람 she, she 이렇게 할 때도 있긴 한데 대부분은 그냥 물건이랑 비슷 같은 취급을 해서 it을 쓰거든요. It이랑 똑같죠. My dog은. 그래서 뭐 붙인다고요? 동작에 s. 동작에 s예요. 이건 물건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야. 그럼 지금 볼게요. 선생님이 이거 여러 번 나온 개념인데, 자, 적어보세요. 주인공이 여자 한 명, she, 또는 남자 한 명, he, 또는 동물이나 물건 하나, it 일 때는 동작에, 이 동작을, 동작을 동사라고 하거든요. 동작을 나타내는 말. 동작이라고 해볼게요. 여러분 아직 어리니까. 동작에 뭐를 붙인다고요? s를 붙인다. 별표.
알겠죠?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he랑 she랑 it이랑 다 나왔어요. 이 부분에서 사실 작정한 거 여러분한테 알려주려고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니까 꼭 기억해요. 자, 나의 강아지는 뭐에 대해서 꿈꿀까? Bones. 어, 뼈다귀에 대해서 꿈꾼다. 근데 뼈다귀에 S 붙어 있는 거 있죠? 이거는 사실 왜 붙었냐면 요거는 여러 개라서 붙은 거예요. 동작이 아니잖아. 물건이잖아. 그쵸? 물건에 S는 여러 개란 뜻이에요. 자, 요 차이를 꼭 알아두세요. 선생님이 어떤 학생들한테 얘들아, 여기 S 왜 붙였어? 이렇게 물어보면 예를 들어서 like에다 S 붙었거든요. 아니면 love에 S를 붙이거나 go에 S가 붙었거나 이럴 때 물어보면 어, 선생님 여러 개라서 붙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거든요. 근데 얘들아, 동작은 무슨 여러 개가 있어. 동작은 셀 수가 없는데, 그죠? go에다가 S 붙였다고 go 가다가 여러 개예요? 아니에요. 그때는 주인공이 she나 he나 it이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적어볼게요. 나의 개는 뼈에 대해, 자, 뼈들인데 쓸 때는 그냥 뼈라고 할게요. 꿈꾼다. It looks so happy. 되게 행복해 보인다. 그죠? 혓바닥 이렇게 내밀고 귀여워. 발이 되게 귀엽게 생겼네요. 자, 그 다음 따라할게요. I dream about penguins. 연결해서 I dream about penguins. 자, 이번엔 나네요. 그러니까 I니까 이번에는 dream에 s가 안 붙은 거예요. 왜냐면 she, he, it이 아니잖아요. 그쵸? 자, 나는 펭귄에 대해서. 근데 왜 펭귄 s 붙었지? 요거는 네, 펭귄이 여러 마리여서 그런 거예요. 자, 난 펭귄에 대해 꿈꾼다. 다음 마지막 I don't want to wake up. One more time. I don't want to wake up. 자, I don't 뭐였죠? 앞에 나왔는데 하지 않다 였죠. 그럼 I don't want, want는 원한다거든요. 나는 원하지 않아. 그 다음에 있는 to는 네, 그 want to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뭐 하기를 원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뭐 하기를 원한다. 원래는 wake up. 일어나다. 근데 앞에 don't가 있었으니까 동그라미 해볼까요? 나는 일어나기를 원한다가 아니라 원하지 않는다. 자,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날 때 힘들다, 그쵸? 좋은 꿈 꾸고 있으면 진짜 일어나기 싫어. 네, 나는 일어나기를 원하지 않는다. 자, 처음부터 읽어볼게요. Listen after me. 선생님 따라 읽으세요. Sweet dreams. Yarn. It's time for bed. 자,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읽는 게 아니라 따라 읽는 거예요. 내일은 어차피 선생님 없이 여러분들 혼자 읽으면서 복습할 거니까. 그 복습한 날 이거 하는 거 알죠? 오른쪽 위에 three times 세 번 읽는 거. 자, 그 다음 sweet dreams everyone. 자, 포인트 하고 있죠? Mom dreams about work. Dad dreams about golf. Andy dreams about school. My dog dreams about bones. I dream about penguins. I don't want to wake up. 자, 좋아요. 단어 써봐요. 핑크로 써야지. 자, 첫 번째 단어 dream. 아, 여기 사람들 다 꿈꾸고 있으니까 선생님 중간에 dream 적을래요. Dream. 그 다음 work 뭐였죠? 일하다. 누가 일하고 있어요? 네, 어머니께서 여기서 일하고 계시네요. Work. 일하다. 그 다음 단어는 golf. 음, 아빠가 골프 치고 있었죠? 골프. 물론 다 꿈에서. 자, 그 다음 단어 bones. 근데 bone이라고 적을게요. 네, 강아지가 여기에서 뼈를 가지고 놀고 있었으니까 개들은 왜 뼈를 좋아할까요? 자, 그 다음 펭귄.
펭귄 꿈을 꾸다니 좀 특이한데요. 그죠? 펭귄을 좋아하나 봐요. 자, question 해볼게요. 같이 읽어요. 시작. Who dreams about golf? 자, who는 누가 라는 뜻이에요. 누가 골프에 대해서 꿈을 꿨죠? 누가? 맞아, 아빠가 꿨죠? 그럼 적어볼게요. Dad. 같이 읽어봐요. Dad dreams about golf. 자, 선생님이 물어볼 테니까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Who dreams about golf? 네. 자, 이제 뒤에 부분 풀고 작은 워크북 풀면, 어, 그리고 단어 치는 거 알죠? 하면은 끝난답니다. 여러분 수고했어요. 바이바이. 아, 그럼 이제 새 책 준비하면 되겠어요. 새 책이랑 그 워크북 가, 보면 홈페이지 가보면 있거든요. 단어랑 워크북 부분 만들어서 네, 이지링크 원. 이번엔 스타터 아니에요. 그냥 one이에요. 그래서 만나기로 해요. 바이바이.